안녕하세요. 두 바퀴의 행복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전거를 잘 타기 위한 운동 방법으로 평속을 올리고 싶다면 자전거를 타면서 꾸준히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오르막에서 힘을 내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면 페달링을 연습하고 근력 운동을 병행하여 다리와 허벅지 근육을 키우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룹 라이딩에서는 다른 사람들과 속도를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자신의 페이스에 맞춰서 타는 것이 좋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자전거를 더 잘 타기 위한 여러가지 방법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기초 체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두 가지 간단한 운동을 소개합니다. 이 운동들은 자전거를 안전하고 잘 타기 위한 근력, 밸런스, 심폐지구력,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자전거를 타는 중년이나 나이가 들어가는 시니어분들에게는 평소에도 이 운동을 꼭 해보라고 권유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라이딩의 고급 스킬이나 인터벌 훈련 등등 전문적인 내용이 아니라 자전거를 안전하고 잘 타기 위한 기본 체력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운동은 플랭크입니다. 플랭크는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으로 자전거를 타는 동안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플랭크를 할 때는 바닥에 엎드려서 팔꿈치를 구부리고 몸 전체를 일직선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30초 동안 유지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오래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플랭크는 근력, 체력, 균형 감각까지 모두 향상시켜주는 환상적인 운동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꾸준히 연습하면 더 오랜 시간 유지할 수 있게 되니 자전거 라이딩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플랭크 자세를 할 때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복부와 허리의 근육을 긴장시키고 몸 전체를 일직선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근육이 동시에 강화되고 허리 통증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플랭크는 허리 디스크나 허리 통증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허리 근육을 먼저 단련하고 플랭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혈압이 높은 사람들은 짧게 여러 번 나누어서 해야 합니다. 플랭크 자세를 취할 때는 머리와 목은 비교적 이완되어 있어야 하며 어깨는 바닥과 수직이 되도록 유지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어깨와 팔꿈치에 부하가 걸리지 않고 허리도 똑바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자전거 라이딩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플랭크 운동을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올바른 플랭크 자세를 말씀드리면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주고 엉덩이가 아래로 처지지 않도록 하며 상체와 다리가 일직선이 되도록 합니다. 등을 구부리는 것은 안되며 팔꿈치는 어깨 바로 밑에 있도록 하며 손바닥은 펴서 바닥에 고정시킵니다. 어깨 근육을 단단하게 유지하고 목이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도록 중립적인 방향을 잡습니다. 시선은 앞이나 위가 아닌 바닥이나 매트를 향해 내려다봅니다.
처음에는 20에서 30초씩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연습을 하고 익숙해지면 1분 이상 시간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플랭크를 하면 코어 근육이 강해지는 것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플랭크는 움직임이 없이 운동인 정적인 운동이라 근력 밸런스나 심폐지구력, 유연성 같은 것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적인 여유나 체력이 된다면 트위스트 플랭크, 런지, Russian twist, bicycle crunch 운동도 곁들여 한다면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을 채워줄 두 번째 운동을 소개합니다. 케틀벨로 이 운동은 데드리프트와 플랭크 운동을 합쳐진 운동으로 지구력, 코어, 팔힘의 이상적인 운동입니다. 케틀벨은 주전자와 유사한 고리 형태의 손잡이를 가진 운동기구입니다. 케틀벨 운동은 근력 운동 중 코어 운동에 집중되는 복합적인 운동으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케틀벨의 스윙 운동은 빠르고 폭발적인 운동으로 엉덩이를 운동시키고 강화하여 허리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손잡이를 잡게 하는 운동은 자전거의 핸들 그립력을 키워주며 손목과 팔목이 강해져 자전거를 탈 때 손목이 아프거나 손가락이 저리는 현상을 막아줍니다. 케틀벨의 손잡이는 덤벨이나 바벨의 손잡이보다 더 굵기 때문에 손바닥에 더 많은 긴장감을 가지고 운동하며 스윙 운동은 어깨와 팔뚝에 많은 긴장감을 주어 끊임없이 변하는 몸의 중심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장시간 자전거를 타다 보면 근육통이 생기는 것은 한 곳에 힘이 쏠려 근육이 불안정한 하중을 견뎌내지 못하고 근육통이 생기는데 케틀벨은 이러한 부하에 근육과 관절이 잘 견디도록 해줍니다. 케틀벨 스윙 운동이 특히 허리 강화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스윙 동작을 통해 척추 주변의 근육을 강화하고 척추 안정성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케틀벨 스윙은 엉덩이 근육을 주로 사용하는데 엉덩이 근육이 강해지면 허리 근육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케틀벨을 하는 방법은 영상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발 앞에 적당한 케틀벨을 두고 내 쪽으로 당기면서 일어서면 뒤로 가져갔던 케틀벨을 원심력을 이용해 엉덩이와 다리를 이용해 앞으로 내던지면 됩니다. 이때 던질 때 엉덩이, 배에 힘을 주며 숨을 내뱉습니다. 주의할 점은 케틀벨이 올라갔다가 내려오기 전에 허리를 숙이면 안됩니다. 허리는 스쿼트 하듯이 많이 숙이면 안되고 조금만 숙이고 케틀벨은 무릎 아래로 내려가면 안되고 자기 사타구니 안쪽으로 바짝 붙여 내려와야 합니다. 다시 올라갈 때는 원심력을 이용해 엉덩이와 일어서는 힘으로 힘껏 내던져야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처음일 때는 앞에 사람이나 기물이 있으면 조심해야 합니다. 케틀벨의 자세가 바르지 못하면 허리가 아프게 됩니다.
스윙 횟수는 처음엔 무게가 무거우면 5번 정도 하고 쉬고 나중에 10번 정도 하고 쉬고 또 다시 여러 세트를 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이 영상은 케틀벨 운동의 여러가지 운동법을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플랭크와 케틀벨 운동은 좁은 공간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으로 매트와 본인에게 맞는 케틀벨만 있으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처음부터 무거운 것으로 시작하지 말고 여자는 6kg 정도, 남자는 12kg 정도면 적당하다고 합니다. 저도 두 개를 구입하여 처음에는 6kg으로 시작하여 몸을 풀고 12kg 케틀벨로 본격적으로 운동합니다. 그리고 작은 케틀벨은 러시안 트위스트 운동을 할 때 필요합니다. 구입 방법은 당근을 이용하든지 이고진 케틀벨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자전거를 타기 전이나 타고 난 후 가벼운 스트레칭은 꼭 하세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 알려드린 장거리 라이딩 후 꼭 해보세요.
라이딩 후 모래사장을 걷고 나면 피로했던 근육이 빠르게 회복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영상이나
장거리
철봉 매달리기 영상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치 죽은 것처럼 매달려 있는 상태세요.
그럼 늘 행복하고 안전한 라이딩 되시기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